너무 완벽해.
제가 이제 경로당에 수업을 나가고, 그다음에 daycare 센터는 한 군데밖에 안 나가요. 힘들어요. <laughs> daycare 센터는 어르신들이 40명에서 60명가량 되는데, 이제 수업을 하면 이제 선생님들이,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이나 요양보호사 선생님 도와주시게 돼 있어요. 그래도 힘들어요. <laughs> 거기는 1시간은 꼬박 이제 해야 되는데 집중도가 낮은 데다가 이게 호응이 그렇게 좋지는 않기 때문에 되게 힘들어요. 근데 제가 이제 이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국비 과정 다른 데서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현장 경험이 있어야 제가 바로 피드백을 드릴 수 있고 하기 때문에 하긴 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daycare 한 군데만 하고, 가끔 이제 노인대학 특강을 나가요. 그러면 이 어르신들이, 노인대학에 나오시는 어르신들은 수준이 달라요. <laughs> 거기는 준비를 잘 해갖고 가야 돼. 프로그램 받아보신 경험도 많을 뿐더러, 거기 나오시는 어르신들은 다 경로당 회장 한 번씩은 다 해보신 <laughs> 어르신들. 근데 경로당은 무료로 이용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동네 뭐 아파트 경로당 회장 한 번 하고 그다음에 안 가셔. 그다음에는 복지관은 원래 문화센터보다는 좀 수강료를 적게 내기는 하지만 복지관은 수강료를 내고 다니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노인대학은 이제 그보다 한 단계 위죠. 제가 이제 노인대학 특강을 가면 어디는 거의 여자 어르신이 많지 남자 어르신은 그런 거 배우는 거 별로 그렇게 좋아하시지 않아요. <laughs> 그러면 이제 제가 여기 노인대학인데 미팅 시켜드려야 되는데 <laughs> 남자 어르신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막 그러면 막 웃으세요. <laughs> 거기는 늘 프로그램을 예전에 받아 보셨다고 생각할 분들이 많다고 생각하고 율동이나 아니면 노래나 아니면 다른 걸 준비해 갈 때 안 해보셨던 걸 준비해 가셔야 아, 그 선생님 이제 강의 잘하셔. 다음에도 불러 이렇게 돼요. 늘 하는 거 준비해 가시면 안 돼요. <laughs> 제가 가만 보니까 요번에 대한노인회 1차로 이제 서류 전형이 있고 이력서나 자격증을 내요. 그러니까 이력서 경력이 없으신 분들은 봉사했던 걸 많이 쓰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자격증 쓰자마자 봉사활동을 하시라고. 봉사 포털이 있어요. 사이트가. 자원봉사하는 포털이. 거기에다가 이제 등록하셔서 이런 이런 자격증이 있고 이런 이런 봉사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실버 인지 쪽은 엄청나게 자리가 많아요. 바로 하실 수 있어요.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2차로 1차에 서류 전형 합격이 되시면 2차 면접을 보세요. 면접을 볼 때 시연을 준비해 가셔야 돼요. 이렇게 저처럼 강의할 수 있는 시연을 강의 준비를 해 가셔야 되는데 서도 다 자르고 보여드릴 거, 임팩트 있는 거 한번 뭐 아까처럼 박수 뭐 아니면 뭐 보통 미술 같은 자격증이 있다고 하셔도 가서 그 시연을 미술을 하기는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미술 자격증은 미술 수업을 할 수 있다고 하시고 그다음에 보여줄 수 있는 자격증을 시연을 짧게 준비해 가셔야 돼요. 근데 보니까 거의 봉당포를 엄청 많이 해요. <laughs> 이따가 저도 가르쳐 드릴 거지만 그거는 이제 어르신들은 잘 못하시니까 가르쳐 드리는데 시연으로는 쓰시면 안 되는 게 너무 많이 하셔요. <laughs> 그런 건 안 좋죠. <laughs> 또 노래를 하시고 율동을 하실 때도 찔레꽃 안 돼요. <laughs> 너무 많이 하셔. 남들 안 하시는 거, 재밌는 거. 그리고 일단은 시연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자신감 있게 하셔야 돼요. 기 누르지 않게. 왜냐하면 그걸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 어떤 수업을 하느냐가 아니라 이 선생님이 실제적으로 경로당에 나갔을 때 어르신들께 수업을 하는 게 먹힐까 안 먹힐까 <laughs> 그걸 보기 때문에 그렇게 준비를 하셔야 돼요. 같은 걸 해도 같은 뭐 노래를 율동을 해도 보시면 심사위원들을 아시죠? 잘하시는 분, 초보자, <laughs> 소심하게 하시는 분, 자신 없게 하시는 분 탈락이에요. 어르신들한테는 잘하시는데 시험이라고 생각하면 좀 이제 긴장하시고 떠시고 잘 못하시는 분 계세요. 그걸 시험관이 알아차리면 좋겠지만 대한노인회 같은 경우, 건강보험공단 같은 경우에는 실기, 그러니까 2차 면접을 보는 사람들이 인원수가 적어요.
그 구마다 따로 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원 면접자가 10명에서 한 12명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괜찮지만 대한노인회 같은 경우에는 서울시에서 경로당에 다 파견될 강사를 뽑는데 220명을 뽑아요. 그런데 450명이 면접을 봐요. 그러니까 며칠에 걸쳐서 봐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제 그게 분위기가 그렇겠어요. <laughs> 별거 다 갖고 오세요. 기타도 갖고 오시는 분이 있고, 뭐 노래방 기계 갖고 이게 쬐끄만 거 갖고 오시는 분도 있고 다 있어요. 저한테 질문을, 경로당에 가서 수업에 집중이 어르신들이 안 될 때 어르신들한테 어떻게 수업을 이끌어내겠니요? 저보고 그래서 제가 키 크고 이쁘니까 들어가면 일단 집중이 됩니다. 그러니까 막 웃어요. <laughs> 사람들이. 그리고 나서 어르신들은 뭐 딴 걸 하고 계실 때 그거 하지 말고 이쪽으로 집중하세요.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돼요. 내가 이게 재밌게 뭔가를 할 것 같으면 알아서 오시거든요. 그렇게 만들어서 분위기를 만드시고 수업을 진행하셔야 돼요. 수업을 내가 50분 수업을 준비해 갔는데 이 도입하는 시간이 10분 이상 걸렸어요. 상관없어요. 네. 얼마나 적극적으로 수업에 여러분 어르신들을 참여하게 했느냐가 중요하지 몇 분 수업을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laughs>
선생님, 저 뭐 좀 물어보는데 그러면.
네.